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주말의 마지막 일요일도 슬슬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번 주말 잘 보내셨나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주말에는 어디 돌아다니는 것보다 집에서 에어컨 켜고 이제 뒹굴뒹굴 거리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이제 흔히 집돌이라고 하죠. 여러분들은 이번 주말 어떻게 보내셨는지 궁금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행복하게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즐거운 일요일의 마무리는 과연 어떠한 소식들이 반겨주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을 포함한 알트코인들의 상승세가 눈에 띄게 보이면서 긍정적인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부정적인 의견들은 나오기 마련인데요. 최근 글로벌적으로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기 위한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지만 부정적인 국가 또한 아직까지 남아있는 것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나온 국가인데 이스라엘에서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스라엘의 규제 당국에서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비트코인은 내재 가치가 없는 투기 자산이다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내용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외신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스라엘 규제 당국이 비트코인은 내재 가치가 없는 투기 자산이라 평가했다, 이렇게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었습니다. 코인데스크가 이스라엘 경제 일간지인 칼칼리스트를 인용하면서 이스라엘 시장 보험 및 저축 당국이 보험회사 및 투자회사의 비트코인 관련 투자에 대한 합리성에 대한 설명 및 자료 제출 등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이 보도에 따르면 이스라엘 규제 당국의 경우는 기업들에게 보낸 서한을 통해 비트코인은 내재 가치가 없는 투기 자산이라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와 함께 기관 측의 투자 결정에 뒷받침되는 자료 및 투자를 논의한 회의록 등을 제출할 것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이에 추가적으로 해당 서한은 투자회사 실버캐슬과 텔아비브 증권거래소가 이스라엘 첫 비트코인 연동채권 상장 계획을 발표한 다음 날 발송이 되었다며 이스라엘 금융당국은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를 강화해왔다, 이렇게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경우는 지난 삼월 이스라엘의 한 연금기관에서 소식이 나왔었습니다. 글로벌 일 위의 비트코인 펀드를 운용하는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에 일억 달러를 투자했다는 소식과 더불어서 이스라엘의 투자 펀드 그룹에서는 무려 비트코인에 이십삼억 달러를 투자했다는 소식이 나오게 됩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그리 머지않은 시간인 지난 칠월에는 이제 이스라엘의 또 다른 투자 펀드에서 무려 이 점 육조 원을 투자를 하며 비트코인에 투자를 한 사실이 밝혀졌었는데, 이를 통해 이스라엘이 비트코인에 대하여 그리 부정적인 기조를 보이진 않는구나 싶었지만 뜬금없이 이러한 소식이 나온 것이죠. 보통 이제 내재 가치가 없다는 내용을 이제 제가 보게 되면 왜 내재 가치가 없는 것이 아닌지에 대하여 반박하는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는데, 현재 이스라엘의 내부 상황들을 보았을 때 이스라엘 정부의 이러한 조치가 아예 이해가 가지 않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 이유로는 현재 이스라엘 정부와 팔레스타인 그룹 하마스와의 내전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지난 유월에는 이러한 소식이 나오게 됩니다. 이스라엘과 싸운 하마스의 비트코인을 이용한 기부가 급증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구체적인 액수는 이제 공개가 되지는 않았지만 가자 지구를 다스리고 있는 하마스는 미국과 유럽 연합 등으로부터 테러 단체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국제사회의 감시망을 피할 수 있는 암호화폐의 자금 조달을 상당 부분 의존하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실제로 하마스의 무장 조직인 알카삼 여단의 경우는 홈페이지에 당국의 추적을 피해 비트코인을 이제 기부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애니메이션 영상까지 올리며 기부를 독려해왔다고 합니다. 이러한 소식이 나오고 지난 한 달여가 지난 이제 칠월 달에는 이러한 소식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스라엘 정부가 테러 단체 하마스 관련 비트코인 주소의 블록, 블랙리스트를 확산시킨다는 소식이 나왔었습니다. 즉 하마스에 기부를 한 비트코인 주소 팔십여 개를 압수하며 그 주소를 발표한 것인데, 이러한 모습을 볼 때 충분히 이스라엘 내전 상황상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압박을 이해할 수도 있는 한편 씁쓸한 현실인 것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현재 이러한 안타까운 상황들도 펼쳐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지금의 장 상황에 맞는 긍정적인 소식들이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얼마 전이죠. 지난 유월에는 이러한 소식이 나오게 됩니다. 멕시코의 금융부호의 지지 발언에 비트코인이 소폭 상승했다라는 소식이 나오게 되는데, 이 인물의 경우는 멕시코의 억만장자로 유명한 리카르도 이제 살리나스 플리에고라는 인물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당시 본인의 포트폴리오의 십 퍼센트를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있다 이야기를 할 뿐 아니라 이제 트위터를 통하여 정부 쪽에도 비트코인을 받도록 사람, 아, 자신들이 노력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할 만큼 비트코인에 많은 관심이 있던 인물이었는데요. 이때 당시 이제 살리나스 그룹의 은행이 멕시코에서 비트코인을 받는 첫 은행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에 오늘 추가적인 소식이 나왔는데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당시 우리나라의 플랜카드가 갑자기 생각이 납니다. 꿈은 이제 이루어진다라는 문구를 보고 가슴이 웅장해진 적이 있었, 있었는데요. 역시 간절하게 원하고 행동하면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살리나스 그룹의 회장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소유 은행이 향후 비트코인에 대한 지원을 추가할 것이라고 하는데 어떠한 내용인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멕시코 살리나스 그룹의 회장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의 소유은행이 향후 비트코인에 대한 지원을 추가할 것이다. 이렇게 헤드라인이 멋지게 장식이 되었습니다. 멕시코의 기업인인 리카르도 살리나스 플레에고의 경우는 자신의 소유은행 뱅코 아즈테카가 조만간 비트코인을 받아들일 것이라고 트윗을 통해 밝혔다고 합니다. 이제 순자산이 백오십육억 달러로 한화로 바꾸면 무려 십팔조 이천억 원에 달하는, 어, 달하는 것으로 추정이 되는 인물인데요. 프로필 사진에는 비트코인 레이저 아이도 추가해 비트코인에 대한 지지를 과시했다고 합니다. 이제 여기서 나오는 레이저 아이는 본인의 사진의 눈 부분에다가 레이저를 추가하여서 비트코인을 지지한다는 일종의 사회적 운동 같은 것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러한 운동은 얼마 전 법정화폐로 비트코인을 채택한 엘살바도르의 대통령이죠. 나이브 부켈레 또한 참여할 뿐 아니라 미국의 폭스뉴스의 진행자인 션 해니티, 그리고 남미 파라과이의 의원인 칼리토스 레자라 의원 등등 수많은 유명 인물들이 동참하고 있는 운동입니다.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자면 이 리카르도 회장의 경우는 이번 소식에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를 남겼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은 당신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는 좋은 방법이며 모든 투자자들은 암호화폐와 그들의 미래를 이제 연구하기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방코 아즈테카는 재정적 자유의 지속적 촉진을 고객들에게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 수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으로 유입되고 있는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 투기로 치부하고 이제 한몫 챙겨서 나가가기에는 이제 너무나 이상한 현상이죠. 이 기관 투자자들이 이 시장에 투자를 하며 암호화폐 시장 사업을 진출하고 있는 것은 일 년, 이 년을 보고 투자를 하는 것은 아닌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제도적으로 안정화되기 전에 먼저 이 시장에 선점하여 앞으로 이 시장을 통해 새로운 금융시장을 만드는데 선도적인 역할을 하기 위한 초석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이 말인즉슨 여러분들과 저와 같은 개인 투자자들 또한 포트폴리오에 오랫동안 놔둘 수 있는 훌륭한 성장 잠재력을 가진 자산군이 생겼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포트폴리오에 우리의 자산을 성장시켜줄 자산이 추가되었다는 것이 우리가 사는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얼마나 유리한 이점이 있는가에 대해서도 이제 생각이 드는데요. 이 시장에 대하여 내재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직까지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아직까지도 이제 집값의 상승, 부동산만 투자로 생각하며 주식과 암호화폐는 도박으로 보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이는 절대로 잘못된 생각이죠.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생각의 전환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는 이제 부동산이 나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부동산만 투자라고 생각하는 것이 정답이 아니라는 것이죠. 주식의 투자 목적은 기업에 투자를 함으로써 기업의 주주로서의 역할을 하며 기업의 이익을 나누어 가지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러기에 이제 기업에 투자를 하며 재무제표를 보고 투자를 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를 하는 것은 도대체 미래에 무엇을 보고 투자를 하는 것일까요? 이에 대해서 저도 수많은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초기에 투자를 할 때는 저 또한 가격을 보고 처음 이 시장에 진입을 하였습니다. 암호화폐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오른다고 하니까 처음 진입한 것이 사실이죠. 아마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저와 같은 경로로 투자를 하시지 않으셨을까 싶은데요. 하지만 시간이 일 년, 이 년 지나면서 이 시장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화폐 인플레이션으로부터 자산을 지키는 새로운 금으로서 투자를 한다 생각을 하였죠. 그리고 얼마 전부터는 이러한 저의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이 시장에 투자를 한다는 것은 머지않은 미래 다가올 새로운 금융시장에 투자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러한 생각으로 투자를 할 것이라고는 불과 이 년 전, 일 년 전만이라도 이제 이런 생각이 들지는 못했었는데요. 그만큼 현재 이 시장이 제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발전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뿐 아니라 이제 매일매일 투자와 이 시장에 대한 공부를 지속할수록 이 시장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 새롭게 깨닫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백 퍼센트에 가까운 확신에 차 있는 상태입니다. 이 시장은 이제는 절대 무너질 수가 없는 시장이며 나에게 경제적 자유에 도달시킬 수 있는 시장이 되겠구나라는 것이죠. 절대로 짧은 시간 안에 부를 쌓으려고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부자가 되려 할수록 아이러니하게도 빨리 부자가 될 수 없다고 합니다. 이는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닌 수많은 억만장자들의 공통적인 이야기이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자본주의 세상에 이제 막 태어나고 있는 시장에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길게도 아닙니다. 삼 년 뒤면 느끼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현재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이 계속해서 오르다가 내일 당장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이 시장의 내재 가치에 대하여 계속해서 공부를 하며 하락장에도 버틸 수 있는 힘을 기르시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이런 소식과 더불어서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으로 인해 빛을 보는 주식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글로벌 이 위의 암호화폐 거래소이죠. 코인베이스인데요. 지난 사월 코인베이스의 경우는 나스닥에 성공적으로 상장을 완료하였습니다. 상장 직전에 평가받은 자산 가치보다 무려 열 배 이상 높은 수치를 기록하며 페이스북이 상장했을 당시보다도 높은 가치를 평가받았었는데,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의 약세로 인해서 코인베이스 또한 가격의 약세 흐름을 면치 못하였었죠. 이에 시간이 흘러 최근 상승장으로 인해 코인베이스의 주식을 매수하는 기업들이 하나둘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또한 코인베이스의 주식을 매입한 기업이 나타났는데 어떠한 기업이 매수를 하였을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텔 코인베이스 주식 매입, 이렇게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었습니다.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기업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세계적인 반도체 제조사인 인텔의 경우는 코인베이스 주식 매입을 공개했다고 합니다. 인텔의 기관 투자 담당자들이 미 에스이씨에 제출한 분기 보고서에 따르면 약 팔억 구천억 원가량을 매입했다고 하는데, 어, 이제 인텔의 시가총액과 비교해봤을 때 뭐 절대 많은 양은 아니죠. 어, 거대한 기업이 이제 암호화폐 공간에 의미 있는 투자를 한 것으로 현재 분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소식이 나오고 코인베이스의 씨이오이죠. 브라이언 암스트롱의 경우는 큰 포부를 밝혔다고 하는데요. 자산계의 아마존이 되고 싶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아마존의 영향력은 상상 그 이상인데 미국인들의 생활에 이제는 뺄래야 뺄 수 없는 기업이라고 합니다. 이 씨이오가 언급한 아마존이 되고 싶다라는 뜻이 무엇을 뜻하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베이스의 씨이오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코인베이스 자산계의 아마존이 되고 싶다. 모든 합법 자산 리스팅할 것이다. 이렇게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비트코인닷컴에 따르면 코인베이스의 씨이오이죠. 브라이언 암스트롱의 경우는 우리는 자산계의 아마존이 되길 원한다. 합법적인 모든 자산을 리스팅하고 싶다 이야기를 하며 지금은 수천 개이지만 종국엔 수백만 개가 될 것이다. 다만 이는 코인베이스가 탈중앙화를 수용한다는 것을 전제로 한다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우리는 이러한 자산들이 규제를 준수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법적 사이버 보안 평가 등 분야에서 엄격한 프로세스를 수립하고 있다. 이러한 기준에 부합하기만 한다면 다양한 자산을 계속해서 리스팅할 것이라 이야기를 했다고 하네요. 현재 코인베이스의 경우는 큰 그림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그러기 위해선 현재 글로벌적으로 투자자들과 가장 밀접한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한 규제가 가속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안정화가 먼저 이루어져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번 연도 안에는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법적인 큰 프레임워크가 만들어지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현재 미국뿐 아니라 글로벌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인프라 법안이죠. 이 인프라 법안의 경우는 말 그대로 미국의 전역에 이제 낡은 인프라를 교체함으로써 경제적 효과를 누리겠다라는 것인데, 인프라 교체 비용을 다른 섹터들에 가져와 충당하게 됩니다. 이번 인프라 법안에는 암호화폐 시장이 포함이 되며 브로커 범위가 공개가 되면서 논란이 되었습니다. 너무나 광범위하고 모호한 이제 납세 범위로 인해서 잘못하면 암호화폐 시장의 성장을 저해시킬 수도 있다는 의견들이 시장을 지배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미국의 상원의원 세 명이 인프라법 개정안을 내면서 미 재무장관이죠. 재닛 옐런까지 지지하는 발언이 나오게 됨으로써 무난하게 통과될 것으로 보였지만 안타깝게도 막판에 부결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에 많은 암호화폐 시장의 종사자들이 안타까움을 금치 못하는 상황 속 오늘은 미국의 재무부에서 새로운 소식이 나왔다고 합니다. 인프라 법안 관련 암호화폐 기업에 관한 가이던스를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 가이던스라는 뜻은 이제 말 그대로 가이드 정도로만 해석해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인프라 법안 관련 암호화폐 기업에 관한 안내 가이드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이죠. 내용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 재무부 인프라 법안 관련 암호화폐 기업 세무보고 가이던스 준비하나, 이렇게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었습니다. 미국의 재무부가 심의 중인 인프라 법안에 나와 있는 암호화폐 기업의 세무보고 조항에 대한 가이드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보고의 의무 대상, 즉 납세 의무 대상이 너무 넓지는 않을까 하는 업계의 우려를 누그러뜨릴 수 있다는 것인데, 밑에 브로커의 정의를 좁히는 것이 목적이라는 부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법안에는 이제 브로커에 대해 암호화폐 거래를 실시하는 사용자의 세무 정보 개시를 요구한다라고 하는 조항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브로커의 정의가 지나치게 광범위하다는 이유로 암호화폐 업계의 비판이 제기되었죠. 미 재무부는 암호화폐 브로커를 어떻게 정의할지에 대해서 새롭게 가이던스를 작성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법안에서는 브로커를 디지털 자산을 이전하는 서비스를 정기적으로 제공할 책임을 지는 자로 정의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 암호화폐 채굴자, 개발자, 하드웨어 그리고 소프트웨어 제공자 등에도 세무보고 의무가 발생하는 것이 아닌가 업계에서 계속 우려했던 사항입니다. 이들은 거래소와 달리 암호화폐를 사고 파는 사용자의 개인정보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 의무를 완전히 준수할 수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이 인프라법이 별게 아니게 이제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결과가 좋지 않게 나왔음에도 시장에 큰 영향이 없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의 세금의 문제, 제도권으로의 첫 단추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소식이기에 이제 많은 종사자들이 소리내어 외치고 있는 상황인데, 오히려 기관 투자자들의 경우는 인프라 법안에 이제 개정안이든 그냥 인프라법이든 일단 통과된다는 것이 제도적으로 조금이라도 안정화된다는 것을 뜻한다는 것이기에 긍정적인 입장을 내비추고 있다고 합니다. 참 뭔가가 좀 아이러니한 상황인데 과연 앞으로 어떠한 모습을 띠며 나아가게 될 것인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소식이 나왔습니다. 참 이 소식을 보시면 못났다라는 생각뿐 아니라 안타깝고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 소식인데 참 충격적이기도 하고 어떻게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싶습니다. 어떠한 소식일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원장이 학생에게 비트코인 투자를 부탁하고 손실이 나자 흉기로 협박을 했다고 합니다. 연합뉴스에 따르면 십 대 학생에게 가상화폐 투자를 부탁한 뒤에 손실을 보자 흉기로 협박한 학원장에게 징역 혐의에 이제 징역형의 집행유예가 선고가 되었다고 합니다. 십사 일 법조계에 따르면 학원장 A씨는 수강생 B군에게 이익이 나든 손해가 나든 괜찮다 이야기를 하며 무려 이천만 원을 건네며 비트코인 투자를 부탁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비트코인의 가격이 계속해서 내려가면서 B군은 A씨의 돈 중 상당한 금액을 손해봤고 화가 난 A씨는 B군에게 욕설을 하거나 학원으로 불러내 흉기를 책상 위로 올려놓고 손실을 보전해달라 요구, 요구를 이제 했다고 합니다. 이에 이제 특수협박 및 강요, 협박, 공갈 혐의로 기소된 A씨에게 대전지법 형사 이 단독 최상수 부장판사는 징역 일 년 육 개월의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소식을 들으시면 어떠한 생각이 드시나요? 이게 십 대 학생에게 할 말인지, 자기 투자금을 왜 십 대 학생에게 줘서 투자를 시킨 건지도 의아하고, 태어나서 투자를 한 번도 안 해본 것인지, 그냥 본인이 아이디를 만들어서 투자하면 되는 것인데 참으로 안타깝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이게 어른인가 싶기도 하고 학생들을 교육시키는 교육자의 자질이 아예 없다 생각이 드는 건 비단 저뿐만이 아닐 거라 생각이 드네요. 이러한 일들은 이제 절대로 앞으로 또 일어나서는 안 되며, 혹시 여러분들 주변에 내 돈 좀 이제 같은 아이디에 투자해달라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절대로 그러지 마시고 그냥 아이디를 같이 만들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저에게도 이러한 요구를 하시는 분들이 심심치 않게 있으셨는데 다 거부하고 그냥 아이디를 만드는 것만 도와드렸던 기억이 나네요. 안 보고 가면 섭섭하겠죠. 마지막 crypto 공포 탐욕 지수입니다. 전날 대비 오 포인트 하락한 칠십일 포인트를 기록하며 극단적인 탐욕 단계에서 탐욕 단계로 내려갔습니다. 이 지수는 영이면 공포, 백이면 낙관을 의미하게 되죠. 현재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져 가고 있는데 이 상승이 언제까지 이어갈지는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정말 십만 달러까지 계속해서 이어갈 수도 있고 지난 오월처럼 갑자기 한순간에 하락할 수도 있죠. 이러한 변동성은 우리가 고려할 요소가 아닙니다. 이 시장을 짧게 보지 마시고 이 자본주의를 이해하시어 현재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자산의 종류를 모두 한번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동산, 주식, 펀드, 채권, 금, 은, 암호화폐, 암호화폐 등을 이제 모두 비교해 보시고 공부하시다 보면 여러분들과 제가 현재 투자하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이 가장 잠재적인 성장률이 높다는 것을 충분히 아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항상 길게 보시며 벼락부자가 아닌 올바른 투자 철학과 깨끗한 마음가짐, 돈을 단기간에 불리는 능력이 아닌 평생을 가져갈 수 있는 투자 방법에 대해서 꾸준히 생각하면서 이를 실천하시다 보면 생각보다 부자가 되는 길이 그리 어렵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자산이 일을 열심히 할 수 있게 시간을 여유롭게 줄 수 있는 투자자분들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코인마켓캡에서 메이저 탑 텐 코인들 가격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 일 위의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 삼 점 육사 퍼센트 이제 하락했지만 일주일 전 대비해선 일 점 육일 퍼센트 상승한 오천삼백삼십만 원대. 이 위의 이더리움이 이제 전날 대비 삼 점 칠사 퍼센트 하락, 일주일 전 대비해선 영 점 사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삼백육십구만 원대. 삼 위의 에이다의 경우는 전날 대비 이 점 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일주일 전 대비 사십일 점 팔 퍼센트 상승한 이천사백오십일 원대를 지금 보여주고 있으며, 시가총액 오 위는 이제 테더 환율이죠. 천백육십삼 원대로 전날 대비 한 육 원 정도 하락을 한 것 같습니다. 시가총액 육 위의 리플 엑스알피의 경우는 전날 대비 팔 점 팔육 퍼센트 상승하며 일주일 전 대비 무려 오십삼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한화 천사백칠십구 원대를 보여주고 있네요. 비트코인의 dominance는 사십사 점 이 퍼센트, 이더리움의 dominance는 십구 점 일 퍼센트로 암호화폐 시장이 매우 강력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시가총액 점유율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는 더욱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내일 아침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